가슴에 그런 걸 담는 게 아니야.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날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김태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하하, 안타를 쳤습니다.
스윙이 시원하네요, 이 선수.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스윙을 짧게 한다는 생각으로
타석의 박성민 선수입니다.
안정된 수비, 계급 본능, 박성민 선수가 등장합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고 휘둘러야 되거든요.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시아의 홈런왕 이승엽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김시진 선수, 과거 삼성의 에이스로서 한 시대를 풍미했던 선수죠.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삼 루, 삼 루수 잡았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이런 안타는 투수를 힘들게 하는 안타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일루수 잡았습니다. 람보르미니 박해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캡틴 박해민 선수, 삼성 라이온즈의 최고의 도루왕, 득점이 필요할 땐 나를 불러라, 박해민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안쪽 낮은 코스. 타자의 스윙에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헛스윙. 삼진입니다.
오늘 이 투수 컨디션이 좋은데요. 훌륭한 선수예요.
몸쪽 헛스윙입니다. 날카로운 공에 배트가 따라 나옵니다. 타자 그냥 공을 바라봅니다. 아웃입니다.
이번 승부는 참 좋았네요. 투수 칭찬할 만합니다.
헐크 이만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포수라고 쉽게 승부하면 안 되는 선수가 바로 이만수 선수거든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는 투수와의 수싸움에서
근성의 사나이 손아섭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투수가 벌벌 떨게 만듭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지금 상황에서는 무조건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른 발과 정확한 타격을 겸비한 착한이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삼 루, 삼루수 아웃됩니다. 위기 뒤에는 찬스가 올 텐데요. 이번 이닝 오늘 게임의 분수령이 될 수 있겠습니다. 모범 에프에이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최형우 선수, 파워와 정교함을 갖춘 최고의 좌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삼진입니다.
투수의 기가 대단해요. 바로 스트라이크를 넣어버리네요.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김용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엘지의 최고의 마무리 김용수 선수. 저 선수가 등장하면 관중들은 자리를 떴습니다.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야, 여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타격감 괜찮아요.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헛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타자가 깜빡 딴 생각을 했나요?
살짝 빠지는 공을 잘 골라냈습니다. 볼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이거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사 번 타자로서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이천십 시즌에는 타격 칠 관왕을 기록하며 리그를 지배하였죠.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뀌 마운드에 권호준 선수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홈으로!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기어코 안타를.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결국 승부가 나네요. 양팀 선수들, 또 감독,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김태균 해설위원 수고 많으셨고요. 유저 여러분.
그 어디인지 모르.